안녕하세요. 하루건강입니다. 요즘 건강을 위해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? 그런데 혹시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 하고 하루에도 여러 종류를 드시고 계신가요? 사실 영양제도 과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과잉 섭취 시 생길 수 있는 문제와 하루 권장 섭취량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비타민C나 B군처럼 물에 녹는 영양소는 과하게 섭취하면 속이 메스껍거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. 둘째, 간이나 신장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. 기름에 녹는 비타민인 A, D, E, K는 몸에 쌓이기 때문에 과하게 복용하면 오히려 독처럼 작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비타민 A는 지속적으로 많이 먹을 경우 두통이나 피로, 간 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어요. 셋째, 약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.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일부 영양제 성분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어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. 예를 들어 비타민 K는 혈전약과 함께 먹을 경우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그렇다면 적정 섭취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? 종합비타민은 하루에 한 알, 비타민 D는 하루 1000에서 2000 단위 정도, 오메가3는 하루 1000mg, 마그네슘은 하루 300에서 350mg, 유산균은 하루에 약 10억에서 100억 마리 정도입니다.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 상담 후 섭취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내 몸에 맞는 영양제 적당히 먹는 게 건강의 기본입니다. 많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. 이제는 과유불급이란 말, 영양제에도 꼭 기억해두세요. 오늘도 하루 1분 건강습관, 하루 건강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한 정보 계속 함께 하세요.